안녕하세요. 체계적이진 않지만 나는 아주 그냥 남들이 볼 때는 좀 중구난방이라고 할 수도 있지만 그래도 나는 남들이 모르는 그런 여러 가지 표현들, 진짜 원어민들이 미국이든 영국이든 호주든 이런 데서 진짜 쓰는 그런 표현들 남들이 모르는 거 알고 싶어. 나는 유연하게 나는 영어를 배우고 싶어. 그런 여러분들을 위한 영어회화 B형의 영어회화죠. 김태연.
알렉스입니다.
네, 오늘도 지난 시간에 이어서 조금 급한 이야기 해볼게요.
Oh, oh man.
이 말로 이렇게 보통 하나 조금 쉽기도 한데요. 갑자기 뭐가 배탈이 나가지고 설사라고 <laughs> 하죠. 갑자기 배가 뿌글뿌글 해가지고, 예.
네, 설사. 제가 한국 배우기 시작 바로 후에 한국어 빨리 배운 단어예요.
한국어. 네. <laughs> 음, 설사?
왠지 아세요? 설사.
이런 경우가 많이 있어서요.
아니요, 그냥 살사인 줄 알았는데 우리는 똑같은 말이죠.
쌀사.
Chips and salsa 많이 하는데 우리 표현 우리 그 yeah, it's salsa, salsa 한국말로 salsa, 영어로 salsa인데 그래서 빨리 배웠어요.
아, 그 쌀사. 어, 아하. 그죠. <laughs> 어.
Diarrhea. I have a diarrhea attack. Attack 공격.
정말 공격이네요. 진짜 이거는 이 그 뱃속의 상황은 정말 공격이라는 말이 맞을 것 같아요.
아, 공격.
갑자기 뻥이니까. 그걸 참아야 되니까. 아, 표현이 좀 그렇네요. I have a diarrhea attack.
네, 맞아요. 그게 attack가 있어서 어 써야 돼요.
설사가 났을 때. 네. 음, 음, 음.
A, 어. 아, 근데 attack 안 쓰면 그냥 I have diarrhea라고 씁니다.
아, 그것도 좋은 표현이에요. 맞아요. 네.
좋은 편이에요?
이 명사, <laughs> 왜냐하면 알렉스가 명사에 대한 개념이 있어서 그래요.
뭐가 좋은 편? <laughs> 뭐가 좋다?
attack가 있으면 a를 넣고, 어, diarrhea만 할 때는 I have diarrhea.
네, 그냥 I have diarrhea.
이렇게 말하는 것도 중요해요. 그럼 진짜 음식, <laughs> 음식을 정말 잘못 먹어서 정말 설사가 나는 상황으로 해볼까요?
설사가 있습니다.
A 해주시죠.
해봅시다.
<laughs>
<sighs> Hold my bag for a minute.
Where are you going?
I have a diarrhea attack if you really want to know.
Oh, I see. I'm sorry. No wonder you were so restless.
바지 가져가. Hurry.
그래서 이렇게 안절부절 못했구나. 가방 맡겨놓고 지금 네, 들어간 거예요. 자, 이럴 때도 이건 정말 그야말로 그대로 말한 거죠.
음, 공격.
설사 공격이야. 설사가 났어. I have a diarrhea attack.
Oh my gosh.
이 말을